서울로그.
야, 나 이거 진짜 모자이크 해줄게. 아니야, 근데 너 꽤 귀여워 지금. 언니 안녕. 머리에 롤을 말고 계시는 이현영 씨. 이쪽 봐주세요. 왜 저런 눈빛으로 쳐다보는지. 어? 저거 그대로 왔네? 나 저거 없을 줄 알았거든. 분장 다 끝난 사람들의 showtime. 이거 유튜브에 올라. 딴딴딴딴 우바 뚜바 뚜바 띠꾸 I have a tractor 우바 루바 뚜바 디뚜 따따따.
안 칼지게.
혹시 공연 전에 안 떨렸어요?
딸릴 때도 있고 안 딸릴 때도 있어.
떨릴 때도 있고 안 떨릴 때도 있었어요? 나는 주인공 할 때가 안 떨리고 주인공 안 할 때가 떨렸어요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헤이, 현영아, 너도 귀여워.
저 마지못해 하는 말 뭐야?
어, 너, 너도 귀여워. 나, 너도 귀여워. 너 화장을 안 해서 귀여워. 화장을 한 것보다 안 한 게 더 귀여워. 물론 한 것도 귀여워. 유진이가 귀여우다고 생각하신가요?
엄청 귀엽죠.
그치?
제 동생보다 더 귀여워요.
자기에게 한마디 하세요.
못생겼어.
그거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?
멸치야.
<laughs>
우리 범진 멸치의 친구들을 위해 바다에 하리보 젤리를 던져줄 거야.
하리보
<laughs>
뭘 던져? 진짜 궁금한 거.
얘들아, 너네 진짜 다 축복받았다. 머리숱이 다 너무 많아.
<laughs> 뭐?
봐봐. 나, 나 찍어줘.
뭘, 뭘 찍어? 미친놈 좀 뭐 하는 거야? 재즈 하나 신어. 시작. 이거 재즈 신어야 잘 돼. 아, 재즈, 재즈 신고 와봐. 짱구야, 아빠를 속인 거니?
왜요?
당신의 얼굴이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평가하시나요?
저는 이번에는 어...
이번엔 또 바뀌었어, 생각이?
네!
네네네.
육 점 오 점.
육 점 오 점?
오 점 오 점.
왜요?
저요? 왜냐면은 반은, 반은 좀 예쁜 것 같고 반은 좀 못생긴 것 같아요.
그건 뭐야 그게.
그리고 아니야?
빠비라비라 빠비바 빠비라비라.
야, 해, 시작. 그래, 재즈가 훨씬 잘 돼, 저거. 겁나 진지한 얼굴로 저러고 있으니까. 그거 들고 다니니까 약간 무서워요. 그거.
감독님 우리 나 감독님 빨간 바지 입고 제로 추는 거 봤다. 영상도 있어.
제로?
나 너는 올해 일 년 다닌 거지?
네. 네.
한 십 년 다닌 애 같아. 왜 이렇게 극단에 저걸 빨리 하지?
얘는 유튜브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.
그 우리가 하는 홈 말고 전에 홈에 윤정현이가 했던 홈에 나온 건데.
뭐?
소필 소필 루비루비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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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와.
소필 소필 루비루비
그거 윤정현이 가운데 있고 키 큰 애둘, 키 큰 언니들 둘 여기.
사랑스러워.
아, 그 그룹 이름이 스위트걸로야.
맞아, 스위트걸. 홈 중 아무거나 춤추면서 노래해주세요. 시작. 뭐야?
이제 남은 건 우리뿐.
왜 뒤로 가 너?
배는 기울고 물은 차올라 신악 끝이 희망도 없어. 신도 세상도 우릴 버렸어.
이제 시작이야.